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베이직어텐션 토큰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베이직어텐션 토큰 자, 삼백삼십 원까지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엊그제 삼백 원대 라인 지지 받아줄 때 제가 삼백 원 밑으로는 좀 모아가라라고 말씀드렸고, 긴 꼬리 있을 때 살짝 잡으셨던 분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잘하셨다, 충분히 모아가시라, 위아래 힙선 주겠지만 기본적으로 삼백육십 선 기준으로 해가지고 밑으로 깨지진 않을 것이다, 반드시 수익 줄 것이다 라고 했는데 너무나 살짝 찍고 올라가 주네요. 조금 아쉽습니다. 오히려 좀 밑으로 쭉 빠진 다음부터 올라갔어요. 조금 더 크게 잡아가지고 들어갈 수 있을 텐데 우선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당분간은 이런 모습 계속 보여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 비트코인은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일정이 얼마 안 남다 보니까 제대로 된 조정 없이 올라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먼저 월봉 차트, 주봉 차트, 일봉 차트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분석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면 어떻습니까? 초반에 상장했을 때 당시에는 별로 뜨뜨미적했어요. 뜨뜨미적했고, 자, 그때 다시 한번 올라와줬으나 쭉 빠지는 모습, 이런 박스권 만들어줬었는데 여기를 또 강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줬다. 대불장 때 뚫어주고 눌려주고 다시 한번 두 번째 상승 때 더 높이 올라갔다. 그죠? 우리가 요 더블, 요 쌍봉 만들어준 요 모양을 이번에도 무조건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럼 어떤 모양 나온다? 눌러주고 눌러주고 다시 한번 눌렸다가 다시 한번 찍고 눌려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요 모습, 우리의 요 파동 요 모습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거래량도 지금 하나하나 말해주고 있잖아요. 저점에서 이때 거래량, 준하는 거래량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 무엇이다? 찐이다. 여기 있는 물량들 싹 다 받아가겠다라는 거고, 이 물량들 싹 다 매집하면 위쪽이 어떻습니까? 매물대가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앞으로 더 갈 곳 위쪽이다라고 하는 거고, 지금 월봉상 삼십 선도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 뚫게 되면 단기간으로 많은 이동평균선이 없게 돼요. 그렇게 되면 더 치고 나갈 수 있을 텐데요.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데 어떻습니까? 주봉상 삼십 선 밑으로 쭉 내리깔고 있습니다. 아직 제대로 된 정배열 나오지 않았으나 최근에 나왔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이때부터 한번 말씀 다 드려놓은 겁니다. 왜? 삼십 선 밑으로 깔면서 골든크로스 되면서 이제 이동평균선상 정배열 단기적으로 한 달 평균선 이상으로 정배열 났기 때문에 상승의 여력 거래량만 붙어준다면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자, 이러한 바닥권 잘 잡아준 다음부터 지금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 다음 다음 목표가는 어디겠다? 당연히 여기죠. 어, 당연히 위쪽 상단 박스권 목표가 되겠고, 그 다음부터 중요할 텐데 지금 자세하게 보신다면 칠 일선 추세도 계속 이어져 나가고 있거든요. 칠 일 추세선 이어져 나가고 있고, 요 빨간색 선 지금 사 일선도 지지받아주면서 너무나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매물대는 적다. 즉 적은 돈으로 크게 올릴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베이직 토큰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코인들 전부 다 제 분석자료 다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한 가지만 가지고 있지는 않으실 거 아닙니까? 저 또한 여러 가지 최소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코인 분산 투자 말씀 많이 드리는데 거기에 대해서 대응자를 전부 보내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후원료도 없고요. 금전 요구도 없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고, 아, 유튜브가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서 저도 올해는 못할 것 같아요. 한 삼 개월 대불장 때 이때 삼 개월 동안 미친 듯이 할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실 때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여러분께 영상에서 이동평균선 그리고 지지 저항대 그리고 패턴에 대해서 교육 영상도 계속해서 중간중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과거 영상도 굉장히 의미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 남겨두고 있고, 또 본인 예측이 틀렸다고 해서 삭, 삭제해버리고 옳은 것만 올리는 그런 유튜버들 많지 않습니까? 저는 절대 그런 거 없이 제가 찍어놓은 영상들 전부 다 말씀 다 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올리고 있으니까 그런 거 보시면서 만약에 현재 날짜 기준으로도 코인 분석 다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분석해드린 모든 코인 같은 경우는 항상 실시간으로 제가 대응 방안 전부 다 업데이트 해가지고 분석해 놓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아셨죠? 자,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은 너무 확연히 보실 수가 있는데 팔월 달에 일부러 깼죠? 일부러 깬 다음에 이런 박스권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박스권 만들어 놓고 돌파해준 다음부터 다시 한번 눌려주고 빠졌으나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나 이 초록색선 기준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해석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요 초록색 선이 무슨 선입니까? 삼백육십 선을 의미하죠. 삼백육십 선은 주식으로 치면 이백사십 선, 즉 일 년 동안, 일 년 내내 모든 캔들의 종가의 평균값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얼마나 뚫으려고 할 때 힘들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렇게 힘들게 뚫어야 하는 지지 저항선을 뚫어준다면 어떻다? 좋은 지지가 된다. 그런데 이 지지를 미친 듯이 뚫는다. 굉장히 강했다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 라인 때 제가 기억이 나네요. 자, 요때 팔지 마시고 기다리라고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 대응 말씀드렸습니다. 왜? 지지 저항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이런 박스권 상단과 장기동 평균선을 한 방에 뚫었다. 심지어 거래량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이만큼 터지지도 않았어요. 즉 허매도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 말씀드린 거고, 역시나 올라간 다음에 다시 한번 쌍바닥 잡아주고 결국은 삼백 원 다시 한번 터치해준 다음부터 위쪽으로 쭉 올라가다가 최근에 만들어준 요 매물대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보시면 거래대금 보시면 충분히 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 방에 뚫어주긴 좀 힘들다. 그리고 너무 갑작스럽게 올라왔다. 삼십 선 같은 경우 밑으로 쭉 빠지고 있는데 칠 일선이 너무 급격하게 올라왔다는 거죠. 그러면 다시 한번 눌려준다면 오히려 삼십 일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반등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 다 드려놨고 지금 살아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죠? 앞으로 추세 지금 현재 삼십 일선 타고 잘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선도 밑으로 쭉 바닥에 기고 있기 때문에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다는 거죠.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계속 이루어질 텐데, 자, 기본적으로 베이직 어텐션 토큰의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